용두동 지석묘 청동기 시대 고인돌인데 용두동 고인돌은 광주 용두동 고인돌군은 10기. 그런데 광주에서 보기 힘든 북방식 고인돌 한 기가 있다라는 거. 가봅시다. 훈이랑 산책. 아침에 추웠는데 낮에 산책하니 따뜻하고 좋구만. 서구 8경 제5경 용두동 지석묘. 그러니까 탁자식 고인돌은 북방식이다 이거지. 이제 강화도 같은. 가보자. 가자. 우와, 수연아, 이거 고인돌이잖아. 청동기 시대 때 여기가. 좀 걸어. 북방식이 어떤 거지? 이거다, 이거. 이거야, 이거.